안녕하세요. 케어링입니다. 2025년부터 적용될 장기요양보험의 보험료율과 수가가 2024년 10월 29일 발표되었는데요. 함께 살펴보면서 방문요양, 가족요양, 주간보호 등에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수가를 기반으로 이제 많은 재가센터에서 25년 요양보호사님 급여에 대한 부분도 결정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25년 수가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잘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간단히 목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2025년 장기요양 보험료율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 25년 등급별 월 한도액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세 번째로는 25년 서비스, 즉 급여별 수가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기타 주요 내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25년 장기요양 보험료율입니다. 장기요양 보험료율이라는 것은 우리가 매월 버는 소득에서 일정 부분 공제되는 보험료인데요. 25년 보험료율은 건강보험료 대비 12.95%, 소득 대비 0.9182%로 2024년과 똑같이 동결되었습니다. 동결에 대한 결정은 2017년 이후 최초예요. 국민의 보험료 부담 여력과 또 재정 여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보건복지부가 결정을 이번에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24년과 25년 우리가 내야 되는 장기요양 보험료율은 동일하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장기요양보험 월 한도액 인상 관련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급별로는 25년에 한 달에 얼마씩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보여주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1등급의 경우에는 2025년 230만 6,400원이 되어서 23만 6,500원 인상되었고요. 2등급의 경우에는 208만 3,400원으로 21만 3,800원 인상되었습니다. 3등급의 경우에는 148만 700원 하여 29,900원이 인상되었습니다. 4등급은 25년에 137만 600원으로 28,800원이 인상되었고요. 5등급의 경우에는 117만 7,000원, 25,400원이 인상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지지원 등급 같은 경우에는 65만 7,400원으로 25년에는 24년에 대비해서 13,700원이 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상 퍼센트로 확인했을 때는 1등급 같은 경우에는 11.4%, 2등급도 11.4%, 3등급은 2, 4등급은 2.1, 그다음 5등급은 2.2, 인지지원 등급은 2.1%가 인상되었네요. 이렇게 보니까 1등급과 2등급, 이 중증 등급이 비교적으로 큰 폭으로 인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3등급이 가장 적은 금액으로 인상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급여별로 수가가 어떻게 인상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설급여인 요양시설이 7.37%로 딱 봐도 가장 높은 수준으로 인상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것은 노인 요양시설 요양보호사를 2.1대 1 비율로 배치하면 인상된 수가를 받을 수 있도록 25년에 변경된 고시가 반영되는 것입니다. 2.1대 1이라 하는 것은요, 요양보호사 이제 2.1명이 1명의 수급자를 돌본다라는 뜻이에요. 2022년에는 2.5명이 1명을 돌보는 것을 2.3명으로 줄였었어요. 그리고 이제 25년에는 2.1명이 1명을 돌보도록 바꾸는 것인데요. 이렇게 점진적으로 줄여나감으로써 수급자들이 받게 되는 돌봄의 질을 향상시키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시설급여를 제공하는 기관 입장에서는 더 많은 종사자들을 채용을 해야겠죠. 더 인건비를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수가가 더 크게 인상된 것이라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 또 시설급여인 공동생활가정 2.07% 인상되었고요. 주야간보호는 2.12%, 단기보호는 2.08%, 방문요양은 1.89%, 방문목욕은 2.14%, 방문간호는 2.34%가 인상되었는데요. 이 재가급여 중에서는 사실 이용자 수가 압도적으로 많은 방문요양이 가장 작은 폭으로 인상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재가급여 위주로 수가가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방문요양 이용 시간별로 수가와 본인 부담금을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표는 본인 부담률 15% 어르신 기준이라는 점을 함께 참고해 주세요. 여기서 이제 6%, 0% 이렇게 해당되시는 분들은 더 조금 부담을 하게 되시겠지요. 이용 시간별로 방문요양 수가는 가장 적게는 310원, 그리고 가장 많게는 1260원이 인상되었네요. 여기에서 봤을 때 가족요양에 해당되시는 분은 이 60분, 90분에 해당하시겠죠. 이 가족요양 이용자분들의 수가를 확인해 봤을 때는 24,580원, 33,120원으로 460원 그리고 610원씩 인상된 것입니다. 이제 실제로 이용하시는 분들께서 궁금하실 부분이, 그래서 내가 얼마를 내야 되는 거지? 내가 내년에는 내야 되는 비용이 얼마나 오르는 거지? 하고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문요양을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3등급, 4등급 어르신을 예시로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3등급 어르신은 15%로, 4등급 어르신은 9%로 산정하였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자, 그래서 이 두 어르신께서 하루 3시간씩 20일을 이용하는 경우에 2024년에서 2025년으로 갔을 때는 어떻게 바뀔지 확인해 보실게요. 자, 3등급 어르신이 하루 3시간 20일을 이용하셨을 때 월 본인 부담금은 2024년에는 16만 2,960원이지만 25년이 되면 16만 6,050원을 부담하게 되십니다. 이렇게 두 개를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4등급 어르신이 3시간 이용을 하시고 월 20일을 이용하실 때에 이제 9%라고 가정해서 본인 부담금은 97,776원. 네. 근데 이제 25년에는 99,630원을 부담하게 되십니다. 이 3등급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월 3,090원을, 4등급 어르신은 1,860원을 더 내게 되시는 겁니다. 방문요양 부분을 확인했으니 가족요양도 함께 살펴봐야겠죠. 케어링에서는 확인해봤을 때 15% 본인 부담률인 어르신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90분과 60분 2025년 어떻게 본인 부담을 하게 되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24년의 경우에는 90분, 한 달에 31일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월에 15만 1,172원을 부담하고 계셨어요. 하지만 25년이 됐을 때에는 90분 31일 15% 하셨을 때 15만 4,008원을 부담하게 되십니다. 비교해 봤을 때는 90분의 경우 2,837원을 더 부담을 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 60분 어르신도 살펴보겠습니다. 하루 60분 월 20일 근무하시는 경우에는 현재 72,360원의 본인 부담금을 내고 계십니다. 2025년 인상된 수가를 확인했을 때 25년이 되면 60분 월 20일을 이용하셨을 때에 한 달에 73,740원을 부담하게 되십니다. 그러면 얼마가 올랐을까요? 1,380원을 더 한 달에 부담을 하게 되시는 겁니다. 가족요양 같은 경우에는 가족 보호자가 근무를 하시면서 이제 월급을 받으시잖아요. 그 월급에서 이제 이 본인 부담금이 빠진 상태로 그 실수령액이 나오기 때문에 혹시 2025년에는 뭐 급여가 많이 바뀔까요? 이런 부분이 궁금하시다면은 케어링 1522-6585로 전화해 주시면 관련된 상담 해드릴 수 있도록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간보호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보호도 시간별로, 등급별로 이렇게 다 다른데요. 일단 이 표에 있는 것은 다 15% 기준이라고 또 참고해 주세요. 주간보호 중에서는 8시간에서 10시간 그 사이를 이용하시는 어르신들이 가장 많으세요. 그래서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하루 수가 어떻게 인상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1등급 같은 경우에는 수가가 24년 66,360원이었지만 25년이 되면서 67,770원이 되었습니다. 2등급은 62,780원, 3등급은 57,960원, 4등급은 56,380원, 5등급은 54,780원, 인지지원 등급은 54,780원, 5등급과 동일합니다. 주간보호센터 같은 경우에는 주로 중증 어르신보다는 3등급, 4등급, 5등급, 인지지원 등급 어르신들께서 많이 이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등급이 비슷하게 인상되었기 때문에 하루 부담하시는 비용은 최종적으로 100원에서 300원 정도 사이로 인상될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방문 목욕과 방문 간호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방문 목욕 같은 경우에는 차량 내에서 하는 경우, 그리고 차량을 가져오지만 집에서 목욕하는 경우, 아예 차량 없이 집 안에서 목욕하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확인을 해봤을 때 차량 내 이용은 1,810원 인상되었고요. 차량 이용하지만 가정 내 목욕인 것은 1,630원, 차량 미이용하는 경우에는 1,020원이 인상되었습니다. 세 가지 서비스가 모두 동일하게 2.14% 인상되었습니다. 방문 간호 같은 경우에는 15분에서 30분, 30분에서 60분, 그리고 60분 이상 이렇게 또 세 가지가 있는데요. 각각 살펴보자면 15분에서 30분은 950원이 올랐고요. 30분에서 60분은 1,200원, 60분 이상은 1,440원이 올랐습니다. 네, 그리고 장기요양보험료율과 수가 인상 외에 또 어떤 주요 사항들이 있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1, 2등급 중증 수급자의 경우 월 1회 무료로 별도 조건 없이 방문간호 건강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증 수급자와 치매 수급자를 모시는 가족분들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장기요양 가족휴가제를 확대했는데요. 24년 같은 경우에는 단기보호를 1년에 10일 이용할 수 있었지만 25년부터는 1년에 11일 이용할 수 있게 되었고요. 종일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는 1년에 20일까지 이용이 가능했지만 25년이 되면서 1년에 22일까지 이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중증 수급자와 치매 수급자를 모시고 계시는 가족분들께서 조금 더 여유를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2025년부터 적용되는 장기요양 보험료율과 수가에 대해서 주요한 내용들 위주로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케어링은 장기요양제도에 대한 많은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릴 테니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알고 싶으시다면 케어링 채널을 꼭 구독해주세요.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152-6585로 전화해주시면 사회복지사들이 항상 친절하고 정확하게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높은 수준의 요양보호사 급여, 그리고 요양등급 베테랑 무료 상담, 그리고 모든 통합 재가 서비스 모두 케어링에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요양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케어링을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